소리로 칠판을 만들고 손가락을 연필 삼아서 우리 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기 북한에 있는 압록강. 자, 통일이 되면 가볼 수 있겠죠? 압록강, 두만강, 압록강 할 때 압록강. 경주에 수학여행 가시게 되면 안압지라는 곳을 가보실 텐데 야경이 아주 좋습니다. 압록강, 안압지, 공통된 글자는 압, 오리압, 꾀꾀꾀꾀 오리 맞습니다. 오리압은 갑옷갑과 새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갑옷갑은 날 일에 뚫을 곳으로 이루어져 있고 새조는 흰백, 공교할 교, 연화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갑옷갑은 날 일자에 뚫을 곳으로 이루어져 있고 새조는 흰백에 아라비아 숫자 5처럼 생긴 공교할 교, 점이 밑부분에 4개 연달아 찍혀있는 연화발, 빠르다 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화발에는. 자, 그래서 오리압은 갑옷갑과 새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압록강 안압지 할 때 압, 오리압, 오리압은 갑옷갑과 새조.